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고기 접기를 해볼 건데, 자, 일단은 세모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도 세모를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세모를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세모 모양을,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한번 올려주세요. 한 이 정도? 한 이 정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조금만 더. 한 이 정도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정도로 올려주신 다음에 위에를 한쪽 내려주고 한쪽을 또 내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옆에 있지요. 이 옆을 중간에 이 선이 있습니다. 중간에 이렇게 접히는 선이 있을 겁니다. 이 선을 향해서 이 옆을 이렇게 해서 이 중간선으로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중간선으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토끼 모양이 됐습니다. 하지만 아직 완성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물고기 접기니까 아직 완성이 아닙니다. 자, 이 토끼 모양에서 뒤로 뒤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이 토끼의 귀 쪽, 귀 모양처럼 보이는 이곳을 이렇게 한번 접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럼 중간에 세모 모양이 나옵니다. 자, 꾹꾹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펴주세요. 너무 이쪽을 너무 이렇게 이렇게 접었더니 너무 이쪽이 잘래요. 좀 더 이렇게 밑에 쪽으로 접어줍니다.
이 상태에서 이쪽을 이쪽 바깥쪽으로 이렇게 여기가 물고기 꼬리가 되는 것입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끝쪽, 자, 요거 없으면 하트 같은데 여기 끝쪽이 있지요? 끝에 쪽을 뭉퉁하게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물고기 모양이 됐지요? 자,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. 자, 이제 여기에서 이 꼬리 뒤쪽에 있지요? 이 꼬리 뒤쪽에 이쪽을 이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줍니다. 자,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물고기에 눈이 있어야 하지요. 그 다음 그러니 선생님은 이거를 준비를 했습니다. 짜잔! 여기 눈이 보이시지요? 자, 이거는 테이프로 붙여줘도 되는데 풀로 붙이는 게 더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풀로 붙여서 여기 눈을 물고기에 여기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앞에가 뾰족합니다. 뾰족한 게 좋으신 분은 뾰족하게 하셔도 되는데 뾰족한 것보다 뭉퉁한 게 좋으신 분들은 여기 뒤집어 주셔서 이쪽을 이 정도, 앞쪽을 이 정도 이렇게 옆쪽과 같이 앞쪽을 이 정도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돌리면 짜잔! 이 물고기, 빨간 물고기가 완성되었어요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